응? 아, 로이더. 어. 내추럴, 내추럴로 이렇게 하려면 뭐 얼마나 걸리죠? 세 달 속성으로 가능. 그럼 저 저라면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허벅지에 총 맞아도 걸을 수 있나? 그러니까 이, 이 이렇게 이제 혹시 그 로보캅 영화 봤어요?
이응이응이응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랄로 오빠 나 다 삼신다인 서콘 유저 듀오 가능행.
아니 로보캅 영화 보면은 이 로보캅 주인 주인공이 로보캅 원 치면은 이 사람이 그 I am RoboCop 이러고 이제 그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걸어가는데 총을 허벅지에 탕탕 쏜단 말이야. 근데 무시하고 픽픽픽 하면서 걸어가 그냥. 아, 그 사람 죽었어? 아니 아니 로보캅이 아니고 그 사람이 사, 마지막에 사람이 하는데. 지동캅은 뭐야? 들어본 것 같은데. 로보캅 패러디. 이름이 지동만이라서 별명이 지동캅이었음. <laughs> 고이 때 어떤 형이 교장 지나간대. 윙 윙 my name is 지동캅. <laughs> 아니 근데 닮긴 닮았다. 아니 아니 이거 로보캅 영화 본 사람 있어요 이거? 아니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걸어가는데 허벅지에 총 맞는데 안, 안 쓰러져. 허벅지에 이 로봇 로봇이 아니고 허벅지에 그냥 총을 맞아야 사람인데. 응? 뭐 혹시 사람 또 그게 되나 싶어가지고. 닮았네. 응? 로니 로니 콜먼 좌. 자극에 속아 중량을 잃지 마라 라는 명언이 있네. 자극에 속아 중량을 잃지 말자. 로니 콜먼 좌.
와, 이 그런 몸에 막 꿀 같은 걸 막 바르는 거야? 요 대회 할 때 이 막 그 몸에 그 저기 꿀, 꿀 같은 유 이런 거를 막. 아니 님들 이거는 뭐예요 근데? 이 옆에 이 그 뭐야 이 부종 같은 거는 광배? 아니 이게 어떻게 이 무슨 염증 <laughs> 것도 아니고 이게 사람이 이게 <laughs> 이렇게, 아니 요 요 요 근육이 이렇게 되려면은 저기 <laughs> 도대체 뭐를 조져야 되는 거야? 어? 저기 이건 뭐 어? 아니 좀 더 하면은 뭐 날개 나오겠는데? 응? 이소룡? 뭐야 멸치네. 어? 멸치네. 아니 방금 로니 콜먼 보다가 저기 저기 어? 로니 콜먼좌 보다가 이소룡 보니까 그냥 멸치 멸치네요. 아 이게 이제 내추럴 끝판왕이라고? 그럼 이소룡좌가 내추럴 끝판왕이야? 내추럴 끝판왕 정봉길. 아, 내, 내추럴 하면 아 근데 사람 얼굴 한 뭐 이 정도는 되나 보네. 응? 그러면 그러면 로니 로니 콜먼 vs 트럭. 아니 트럭은 좀 그렇고 그러면 좀 쉽게 한 레간자 레간자 정도. 이러면 누가 이기지? 자, 레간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국 지엠에서 나온 이천일 년식 그 뭐야 중형차 이름입니다. 레간자 뭐 이 정도. 로니 콜먼 대 레간자 누가 이겨요?
대결은 이제 로니 콜먼이 그 뒤에 무너지지 않는 벽에 등을 이렇게 대고 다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레간자가 이제 여기로 그 악셀을 밟는 거야. <laughs> 음? 로니 콜먼좌가 이제 다리로 버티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은 누가 이겨? 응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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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? 아니 아니 안 돼요 진짜? 어? <laughs> 아니 그러면은 아 오케이 레간자는 좀 그렇고 그러면은 어이씨 아니 된다는데? 응? 된다잖아. 일 톤, 일 톤을 했다니까. <laughs> 아니 아니 그러면 그 그게 진짜 데드 어? 그 운동할 때 그 데드 뭐 뭐식 있잖아. 응? 그 데드리프트? 응? 진짜 그 데드리프트 하려면은 그렇게 해야지. 응? 데드 프레스. 응? 저기 그러면은 차를 좀 그러면 그 뭐 <laughs> 마티즈 정도 어때? 마티즈. 응? 그러면 저기 마티즈가 이제 마티즈 안에 이제 사람 타고 있고 그 로니 콜먼좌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<laughs> 마티즈 대 로니 콜먼좌. 응? 자, 마티즈 대 로니 콜먼좌 누가 이깁니까? 아, 악셀을 밟으면 못 이긴다고?
오늘도 숨쉬기는 힘을 숨긴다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?
로니행님이 라이드잇 하면서 접어버림 시오.
<laughs> 아, 악셀을 밟으면 못 이기는구나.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? 아이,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. 그러면 그 아, 에스페로? 에스페로 정도면 안 되나? 이거는 아까 레간자보다 좀 약해. 그럼 로니 콜먼 대 에스페로. 아, 차는 그냥 안 돼요. 차는 안 되는구나. 사람의 몸은 생각보다 약하네. 아니 뭐 암만 로이더 꼽아도 뭐 안 되는구나. 음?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에 봅시다. 네, 다음에 볼게요.
아니 악셀 밟으면 안 된다고 무릎 걍 반대로 꺾인 무게로만 프레스는 가능?
아, 그러면은 로니 콜먼이 이렇게 반듯하게 누워가지고 누워서 이 다리로 그 뭐야 이 이렇게는 가능하다는 거야? 에스프레, 에스페로를 레간자를 이렇게는 들 수 있다는 거야? 응? 이렇게는 들 수 있다는 거야? 일 톤까지 한다고?
오늘도 준식이는 힘을 숨긴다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
아니 그럼 일 톤 트럭은
라이데이트하면서 이공알이피 십 가능.
근데 일 톤 트럭이 이제 일 톤을 적재한다는 뜻이지 이 트럭이 일 톤이라는 뜻은 아니거든. 이거 들 수 있어? 로니 콜먼좌? 아니 그럼 로니 콜먼도 일 톤 트럭이네? 왜냐면 일 톤을 들 수 있으니까. 일 톤 트럭도 일 톤을 들 수 있어서 일 톤 트럭이고 로니 콜먼좌도 일 톤 트럭이네? 알겠습니다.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운동을 하면은 몸이 그렇게까지 될 수 있다는 게 개인 피티 한번 받아볼까? 가격이 좀 있어.
무자식입니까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.
로니콜먼 육십 살 다 됐어 그만 놔줘.
그러게 운동 왜 함? 그냥 일 톤 트럭 사면 되는데. 어? 운동 왜 함? 응? <laughs> 아, 나 개인 피티 한번 받아보고 싶네. 이거 받아보면은 그 몸이 그렇게 또 좋아진다고. 응? 강코치 진짜 피티 뭐 이런 게 있네요. 우리 집 앞에 선수 출신 그 선수 출신 그 뭐야 피티 해주는 데 있어요. 그 헬스 그 선수 출신 그게 아, 다 선수 출신이야? 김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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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티 김해 피티 받아봤는데요. 김해 브라질리언 왁싱.
아니 그 저기 왁싱하면 게임 잘 된다고 해가지고 제, 제가 그 이제 게임 잘하는 사람한테 들었는데 그 왁싱을 하면은 게임 실력이 올라간대요. <coughs> 나도 왜 그런지 몰랐는데. 아, 이제 방조할 건데 있지. 에라이. 슬로우 모드나 먹어라. 컷!
사랑에 나의 전부를 걸었고 전부인 사랑 하나를 잃었어. 슬프다면 귀 기울여봐. 무너진 마음
어우, 잠깐만, 큰일 날 뻔했네. 아니 브라질리언 왁싱 했는데 이, 이게 나와버리네. 응? 김에 애인 왁싱? 아, 얘 예인이구나. 아. <clears throat> 저기 브라질리언 왁싱 검색을 해볼까? 우울한 기억은 모두 날려버려. 약 한 달 전에 브라질리언 왁싱을 집에서 셀프로 했습니다. 셀프 브질왁. 브질왁. 드디어 드디어 고민 끝에 브질왁 했습니다. all nude로 했네요. 전 숱이 많아서 언니 고생했을 텐데 하나 꼬나 꼼꼼히 살. <laughs> 브질왁. 아, 브질왁 나도 해야 되는데. 한번 그 게임 실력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가지고 브질왁.
앵크세린님 쿠키 오십 개 감사합니다. 방송 마무리에 트위치만 끄고 카팟은 켜놓는 지금 이 상황 나만 피티에스디 오나.
아, 방종할 거예요 이제. 어, 방종할 거야.